이월 십구일 수요일. 어젯밤에 어깨가 아파서 잠을 못 잤다. 통증이 너무 심하다. 좀 괜찮아지는 것 같다가 다시 아프고 정말 힘들다. 어제 친구들이랑 얘기하면서 친구가 자기도 그랬는데 성모 정형외과 가서 치료가 되었다고 했다. 오늘은 나도 가봐야겠다. 전에도 여기 잘 본다는 얘기를 들은 적이 있는데 사람이 너무 많다고 해서 못 갔다. 새벽 다섯 시부터 표 뽑고 기다린다고 했다. 일을 하니 그럴 수도 없고 난 사람 많은 데가 진짜 싫다. 음식도 아무리 맛집이라고 해서 해도 표 뽑, 표 뽑아 줄 서기까지 줄 서면서까지 먹는 사람들이 이해가 안 된다. 그런데 너무 죽겠으니 가기로 했다. 일곱 시에 가서 접수만 해놓고 오후에 오겠다고 했더니 그렇게 하라고 한다. 접수를 해놓고 힘찬이 복지관 차 태워주고 오전 일을 갔다. 일을 부지런히 끝내고 병원으로 갔다. 아직 점심시간이 전이라서 걱정을 했다. 점심시간 끝나고 오라고 하면 어떡하지? 그러나 한창 기다리니 차례가 돼서 진료실에 들어갔다. 의사 선생님이 너무 친절하시고 말, 말로라도 치료가 되는 것 같았다. 너무 아파 못 살겠어요 했더니 고생 많으시죠? 그러나 앞으로 몇 차례 더 치료받으면 괜찮을 거예요. 희망을 가지세요. 하면서 왼쪽 어깨에 주사를 놔주셨다. 물리치료를 하러 올라가니 물리치료실도 금방 들어갔다. 물리치료사 선생님들도 다 친절해서 맘 편히 하게 되었다. 치료 끝나고 어깨를 보니 시퍼렇게 멍이 심하게 들었다. 정말 여기서 치료가 되었으면 하는 간절한 마음으로 돌아왔다. 오는 길에 다니던 내과가 조금 가면 있길래 진료보러 갔다. 요즘 소화도 너무 안 되고 가스가 차서 힘들다고 했더니 약을 바꿔줄 테니 이것 먹고도 그러, 그러면은 내시경 검사를 해보자고 한다. 난 왜 이리 아픈 곳이 많을까? 우울하다. 점심도 못 먹고 두 군데 들렸더니 집에 갔다 오기도 어중간하고 바로 복지관에 가서 힘찬이를 데리고 운동하러 일찍 갔다. 코로나 때문인지 여전히 사람이 없다. 이 혼란이 언제나 끝날지 걱정이 된다.